오. 벌써부터 빠꾸 없습니다.
깜짝이야. 자, 일단은 바퀴벌레가 여기 또 하나 있고요. 풀과 네, 여기서 떨어진 것 같죠?
낙엽인가요? 왼쪽에는? 물을 안 줬나 보네. 야,
담배를 엄청 많이 피시는 분이고. 자, 한번 저쪽 가보죠.
잠겨있고.
자자자자자자. 뭐 주워갈 거 없나 여기서는? 일단 상호작용은 다 안 뜨네요.
뭔가 여기 네,
자, 라디오가 있고요. 책과 권총, TV.
엽총.
여기도 잠겨있네요. 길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죠?
집 되게 넓네요. <laughs> 예. 어?
아까 그게 아닌가요?
똑같은 풍경.
오, 잠겼네.
바퀴벌레도 똑같은 위치에 있네요.
그러니까 내 얼굴에 붙어있어요. 제가 이렇게 이쁘거든요.
벌레가 꼬인단 말이죠. 네.
네, 바퀴벌레 닮았다는 뜻입니다. 이번에 여기 열릴까요?
달라진 건 특별히 없는 것 같죠? 지금까지는? 자, 뭐 특별히 지금 또 다른 게 없어 보이니까 빨간 마스크가
오, 머리가 근데 꽤 뚫려 있는데요? 거진?
자기 머리를 약간 아령으로 쓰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오, 깜짝이야. 왜 이렇게 겁나 했네. 노래가 격해지고 있습니다. 저 바퀴벌레 없어졌다.
바퀴벌레 저 옆에 있는 모기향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요?
역시 퇴치해야죠, 퇴치해야죠. 해충들은.
네.
다시 열고요. 이 사람 왜 밑을 보면서 여는 거지?
두 분 같이 있어서 좋겠다고요? 여러분도 우리랑 같이 있습니다. 자,
오, 계속 같은 방이 반복이 됩니다. 이 담배는 계속 타고요. 무한의 담배입니다. 애연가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 이 그림은 변함이 없고요.
네.
언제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야?
뭐 특별한 변화 없으면 계속 내려가 볼까요?
열어.
계속 가! 어?
현재 시간은 10시 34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네, 지금 클럽에 왔는지 잠깐 반짝반짝 거렸습니다.
Check it out. 완전 흥겹습니다.
네, 그래도 여기 문은 열리지 않는 모습이고요.
Yeah.
그리고 조작이 묘하네요. 아주 헷갈려요. Z가 앞으로 가는 것밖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거진.
Z만 누르죠 그럼. 어?
뭐야?
이건 아니라고 보는데요. 아니 여기 문을 잠가놓.
뭐야?
다들 눈 감아! <laughs>
여기도 안 열리는데?
She's the kid. I'm the one.
여러분들 무서워하지 말라고 저희가 노래 부른 겁니다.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열리나? 안 열리네?
5만원 드릴게요.
오!
오!
쭈글쭈글.
도망가. 소질주! 뭐야? 이게 왜 언제 생겼지? 어? 그래도 여긴데?
저
천일 동안 알고 있었나요? 저희 집에서 이렇게 무한 루프 타게 된다면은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썼나요? 편집과도 같습니다. 그죠?
완전히?
편집 하나 끝나면 다음 편집 또 해야 되거든요. 또 제오인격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되고. 네. 과연 이번에는? 열립니다.
아, 스무스하게 열립니다. 불안해?
너 갑자기 틀어질 거지, 임마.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 여중에 저 액자의 여성분 살짝 무서웠습니다.
여기 액자?
라디오 옆에.
이쁘게 생겼구만.
그래요? 죄송합니다.
위에 뭐가 달라졌다고요?
거짓말하지 마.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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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준에 널 맞추려 하지마.
달라.
이거 못 잡나? 혼자 오셨어요?
I'm the DJ Cool.
흔들어 흔들어.
I'm the DJ Cool. I'm the DJ Cool. I'm the DJ Cool.
도르마무 거래하러 왔다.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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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도르마무 도르마무.
I'm the DJ Cool.
아, 진짜 이거 도르마무 게임이네요.
예. 어떻게 여기를 탈출할 수 있는 수만 가지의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셨나요? 생각하셨나요?
103만 136만 13개였나요 그게? 가지수가?
모르겠습니다.
가지볶음. 눈 아파 눈 아파 눈 아파.
이제 나이 들어가 눈이 좀 침침해졌거든요.
그니까요. 불 끄고 하니까.
옛날에 이런 거보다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그죠? 에이, 장난치지 말라고.
어이,
빨리 가! 뒤로 돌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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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뒤로 가! 뒤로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별거 없었어 별거 없었어. 무섭지도 않았다고. 놀라지도 않았어.
땡!
아, 여기 잠겼어.
아, 뒤로 가야 돼.
어떡해. 누가 위에서 쉬하고 있어요. 난가? 난 됐을까?
폭포입니다. 오!
오! 이상한 노래 나와.
돌아가게 해주세요.
아, 올라가! 올라가!
아, 개구멍 안 열렸어.
아,
아, 근데 사람이 사는 곳이네. 다 청소도 깨끗하게 해놓고 먼지 쌓인 것도 없고 옷도 가지가지 예쁘게 해놨고.
옛날에 이거 브라운관 TV. 그죠 그죠 그죠.
예. 아, 여기서 톰과 제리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애기를 키우는 데인가 보네요. 몸무게 한번 재.
아, 0kg인데요?
깃털만큼 가볍.
페더급입니다.
여기 빛이 샌다.
노래 그만 켜져라.
아까 그림 이 안 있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깜짝이야. 아, 뭐야.
피눈물 흘리고 있네.
여보? 여보야? 우리 애는 우리 어딨어? 아, 뭐야, 여기서 나와! 돌핑구 같은 녀석. 잠겼어. 빛이 나는데?
오!
오!
누르면 바뀌는 좋은 인형입니다. 한번 더 눌러보자.
없는데? 없는데? 없는데?
나가기라도 해줘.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안 열려?
가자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다시 돌아가자. 아까 거기 처음이 좋았어.
이상한 거 있어.
아오.
뭐야?
오!
왜 여기야? 아까 딴 문 나갔는데? 딴 문인데? 왜 여기로 왔지? 누구 오나 막 여기 있으면은? 어이씨, 이거 죽방 올려치려고 지금 자세 잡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불 켜. 너이씨. 너이씨.
우리 간다.
너이씨.
허튼짓 하지 마라.
아, 안 그래도 조작도 너무 헷갈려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무섭게 하네 이놈들이.
아, 또 여기야! 왜 또 여기야? 여기서 또 뭐 해야 되나? 그냥 바로 나가면 되나?
아니, 움직이는 거 아니지, 마네킹아? 어.
곤란해. 많이 곤란해, 그러면은. 어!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 오! 오!
사주경계, 사주경계, 사주!
아, 깜짝이야!
어씨. 사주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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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에 뵙겠습니다.
피눈물 흘리고 있어.
사주에 뵙겠습니다. 열어. 또 여기야.
마네킹, 으악!
어! 어씨. 발소리 들려, 발소리 들려, 발소리 들려!
뭐지?
거미 아니야, 거미 아니야? 어디서 짭짭 짭 짭 너냐?
엥? 너 볼때기 두드린 소리지?
어, 뭐야?
뭔데?
아, 저 친구가 댄스의 한 종류인 브레이크 댄스를 추고 있네요.
예, 헤드뱅잉인데요?
이봐 친구, 말로 할 수 있어. 우리 이성을 가진 사람들이지, 그지? 우리 사람이야?
뭐가 그렇게 괴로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다 이해해줄 수 있어. 어?
자기야 나왔어. 아, 밖에 이상한 사람이 있더라고. 아, 자자. 여보, 길막하지 말아봐. 나 무서워. 아, 어떡해. 걸어가 그냥. 남자야? 남자야? 남자세요? 어디 갔대?
어지러워서 나가셨나 봅니다. 방금 끼익 하는 소리 들었는데 또 여기야!
아, 여보. 여보인가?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아니, 집이 좀 더러워졌는데? TV도 깨져있고?
뭐야, 그놈이야?
난
그놈이 집했어? 왜 울어? 울지마 자기. 눈물 닦아줄게. 파밍이 온다. 아니, 손정도 왜 이렇게 약해요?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소리 내지 마라.
아, 진짜 무서워. 뭐야?
어? 아, 알라. 아까 거기로 돌아왔어.
맨 처음이 그곳이다.
차라리 여기가 낫다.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안 열리네 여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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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왜? 누가 위급 뭐 심장 멈췄나 본데요?
Arrest다! Arrest!
Emergency!
Arrest, arrest! 빨리 도망가. 아, 진짜 arrest다. 내가 arrest 당하겠다, 임마들아. 내가 arrest다.
에?
에?
에? 에?
진짜 안 무서워. 경고했어. 무섭지도 않아. 안 무섭다고 했.
뭐?
위로 가야 되나?
아니, 손전등 어디 갔어?
아, 몰라. 손쪽도 없었어요. 너무 안 보이잖아요. 어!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아, 쟤 뭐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여러분들 이거 그냥 왼쪽 문으로 갑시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디 갔어, 걔?
아!
아, 비네.
코 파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죄송하다고. 아, 씨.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있어요.
아, 우리한테? 그럴만하지. 땡!
놀래켜서 미안하다네요.
어디 말이야? 여보. 여보.
소리가 이상해, 여보. 집에 소리가 이상해.
아, 내 문단속 똑바로 하라고 했잖아!
뭐야?
문 하나 만들어놨네.
생겼어.
문단속은 안 하고. 에? 진짜 진짜 가기 싫다.
처제인가? 처제인가? 처제,.